자, 지쿱 비즈니스에서 가장 큰 메리트, 지쿠퍼 전략을 할 때 지쿠퍼, 지쿠퍼로서 그 전략 안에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게 바로 제네럴 바이오 지쿱. 제네럴 바이오는 지금 횟수로는 열여덟 년 됐습니다. 십칠 년, 십팔 년 됐는데 이천칠 년도에 설립 창업을 해가지고 자회사로서 백 퍼센트 자회사로서 직접 제조, 직접 유통을 하고 있는 지쿱이 생겨났고, 이제 지쿠퍼들은 그 직접 제조, 직접 연구, 개발, 생산한 제품들을 지쿱이라는 벤처 유통 혁신회사를 통해서 여러분 그 정보들을 제공해주고 멤버십을 확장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쿱 비즈니스의 가치는 첫 번째, 적은 투자 비용. 사업치고 가장 작은 비용으로 시작할 수 있는, 소자본으로 돈 없이 사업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왜? 소비가 내가 쓴 일상의 소비, 칫솔, 치약, 아니면 뭐 샴푸, 로션, 건강식품, 뭐 아니면 영양제, 단순한 의료기기, 이런 것들이 나의 소비가 결국 자산이 될 수 있는 적은 투자로서 그 소비 자산화할 수 있는 거와 그 제품력이 친환경 원료를 쓰고 있다는 거하고 친환경 그리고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을 이제 추구하고 그런, 그런 기존의 제품들도 그런 이제 평가를 받고 있고 관리가 쉽고 간단하다는 거, 그 보상이 공정하고 누구나 그런 무리하게 사업을 하지 않으면 지속적으로 십 년, 이십 년 꾸준히 쓸 수 있는 그런 제품군과 그런 가격대, 가성비, 가심비가 통할 수 있는 거. 다음에 이제 캠퍼스 시스템이 과거 이전 십 년에는 각 지역마다 캠퍼스들을 오픈해서 여러분 교육을 통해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라 했는데 그거를 안 한 책임은 회사가 있는 게 아니고 결국 지쿠퍼들이 갖고 있는 거죠. 원활하게 활성화하고 있는데 지금도 가산 디지털 단지에 지금 이 강의하는 이 장소도 오게 되면 온라인, 오프라인 생방 시스템 그리고 데모할 수 있는 시스템들이 다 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업에 도움을 되는 시스템과 그 캠퍼스 시스템은 저희 지비유, 지비즈니스 대학과 함께 온라인 캠퍼스 시스템으로 온라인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에게 무료로 이제 제공해주고, 또 글로벌 비즈니스의 그 기회 이미 나가 있는 데도 있고 새로 이제 확장 계획들도 후반기부터는 보다 더 본격적으로 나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제네럴 바이오 지쿱, 그 제네럴 바이오는 제조, 지쿱은 유통, 제조와 유통, 연구 개발을 동시에 하는 게 이게 바로 지쿱 비즈니스의 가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지쿱의 미션은 바로 선한 영향력을 나누는 리더를 육성하는 겁니다. 어, 기존의 십 년의 성장 속에 지금도 인내심을 갖고 열심히 일하는 리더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영향력이 일반인들에게, 일반 소비자, 같이 소비하는 분들에게, 그리고 비즈니스를 꿈꾸는 사람에게, 창업을 하려는 사람들에게, 뭔가 새로우고 모멘텀을 찾는 사람, 아니면 뭐 새로 retire 하는 분들, 많은 영역에 있는 분들에게 이게 비즈니스 가치를 선한 영향력으로 나눌 수 있는 그런 리더, 그 리더를 육성하는 건 교육 시스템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제네랄 바이오가 초창기 제네랄 바이오 지쿱이라는 책을 제가 이제 칠 년 전에 썼는데, 사회적 약자의 일자리 창출을 통한 지속적인 경제적 자립 실현입니다. 이게 우리 인류가 꿈꾸는 것들을 제조사에서 설립 이념이 지금도 변함없이 이어지고 있고, 지쿱의 미션이 십 년의 시행착오를 바탕으로 이제 제대로 리셋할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리빙 프로덕트, 일상 리빙 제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의료기기도 있습니다. 다음에 커넥트가 있습니다. 병원이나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것도 지페스타, 모든 제품들을 볼 수 있는 지페스트가 있습니다. 우리가 접할 수 있는 모든 제품들이 지쿱에는 거의 다 갖춰져 되어 있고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 착한 소비를 돕는 지쿱은 일상생활에 그 효율적이고 편리한 제품을 공급해주고 있는 일반 세제용품에서부터 또 주방 세제, 치약, 칫솔, 일상용품들이 다 구성되어 있습니다. 엠지세대들이 추구하는 가치 소비, 능동적 소비는 스스로 어, 이건 쓸만해 하는 거예요. 다음 제네럴 밸런스는 바로 우리의 그 건강, 이게 우리 건강을 해치는 게 가장 중요한 거는 환경오염, 스트레스, 뭐 영양의 불균형 이런 것들인데, 이런 거에서 안정하고 안심하게끔 안전에 기반을 해가지고 친환경 원료를 가지고 어린 나이에서부터 노약까지 쓸 수 있는 이런 제너럴 밸런스군하고, 다음에 지쿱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것도 또 한국인의, 한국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게 그 인삼하게 되면 사포닌. 요즘 유튜브나 보게 되면요, 전 유튜브에 구독자가 몇십만 되는 데는 전부 사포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씨케이 밸런스 컴파운드 이제 K, 이 씨케이의 그 인삼 뭐 종류들이 정보가 너무 많이 나와 있는데, 어, 한국의 삶이 얼마나 위대한 거는 백 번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제 시대가 이제 백 세 시대가 가다 보니 이제는 그 노화를 예방하는 차원이 아니고 역노화라 그러죠. 역노화, 안티에이징 하는 거. 노화에 비하면 텔로미어, 텔로미어 어, 제품군들도 있고, 뭐 디엘릭서 제품, 뷰티, 리빙, 건강, 또 의료기기, 이런 의료기기에서 친환경 제품, 그리고 지엠피 시스템이, 시스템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안전한 제품을 경쟁력 있게 싸고 그리고 적정한 가격에 공급받고 그것을 바탕으로 비즈니스가 가능하다는 게 큰 거라고 봅니다. 이제 지쿱의 보상 플랜의 부분에 보게 되면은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는 보상 플랜의 가장 공정한 보상 플랜이라고 할 수 있는 게 공정 보상 플랜은 바로 지쿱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쿱의 보상 플랜은 공정하고 합리적인 게 실질적인 누적이 가능하고 이월이 가능하다는 거하고 또 사람들이 조직 관리가 힘들어서 두 개의 팀 바이너리 형태로 돼 있고 수당이 간단하고 직급자와 시작하는 비기너와 멤버, 멤버와 직급자의 차등 적용되는 게 하나도 없다는, 단 일 원도 없다는 사실이 상당히 중요한 것이죠. 뭐 육성의 부분의 매칭 수당은 그건 육성한 사람들의 그건 역량들을 얘기하는 건데 추천 보너스, 후원 보너스, 추천 매칭 보너스, 승급 보너스가 있습니다. 또 다 승급 보너스가 그 승급의 금액도 작을 뿐더러 실질적으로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승급 수당 뭐 일억, 오억, 십억까지 주는, 국내에는 십억까지 주는 데 있는데 십억의 승급 수당을 받으려면 얼마의 매출을 해야 되는 걸 물어보면 아는 사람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십억의 승급 수당을 받으려면요, 삼 개월, 사 개월 연속 천억 이상을 해야 돼요. 그 조직에서. 그래서 승급에 목숨을 걸지 않아도 된다 하는 거하고, 또 하나는 막 직급 승급을 따져가면서 다른 사람에게 무리함을 요구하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입니다. 어, 추천 매칭 보너스는 삼 대까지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오 퍼센트입니다. 그거는 육성의 단계에서 필요한 거기 때문에 지금 시작하는 사람들이 벽 없이 누구나 쉽게 하는 거는 추천 보너스하고 후원 보너스입니다. 그래서 추천 보너스는 내가 직접 추천하는 거, 다른 데하고 차별화, 이게 공정하고 괜찮다는, 내가 추천한 사람에 대한, 직접 추천한 사람에 대한 내 커미션의 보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거는 내가 추천한 사람들이 구매할 때, 오토십을 하든 구매할 때마다 거기에 구매 볼륨의 십 퍼센트를 추천수당으로 준다는 겁니다. 보통 추천수당이 바이너리 회사에 다 일회성이거든요. 뭐 추천수당이 일반 유니레벨이나 뭐 브레이커에서는 추천수당 자체가 없는 경우 있죠. 추천 보너스가 꾸준히 내가 소비자를 한 명, 두 명에서 한 열 명 정도만 추, 추천, 간단한 잘잘하게 일, 이십만 원 쓰는 사람 열 명 정도만 마-, 만들어도 내가 평생 무료로 그 정도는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시작을 내가 무료로 정보 전달 대가로서 소비가 자산이 되는 걸로 시작을 하고, 후원 보너스도 맞습니다. 뭐 다이아몬드 가든 로얄을 가든 시작하든 뭐 지비오가 되든 조건이 똑같습니다.
두 개의 팀을 만들어서 일 대일 차감 비율로 해서 소실적의 십이 퍼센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고 간단하고 복잡, 뭐 바이너리는 복잡해요 하는 사람은 두 개를 복잡해요 하는 사람들이 열두 개 하고 있고 여섯 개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기존에 우리가 비즈니스를 하면서 설명을 복잡하게 꼬았다는 거죠. 핀을 매출에 맞춰서 그런 겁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는 전략을 바꿔요. 매출에 핀을 맞추지 말고 인프라 구성에 핀을 맞추고, 그리고 함께 이제 소비하는, 간단하게 소비하는 consumer가 될 건지 아니면 지쿠퍼가 될 건지. 지쿠퍼는 내가 수당을 받을 수 있는, 내가 소개한 건 내 수당 받을래 하는 거는 지쿠퍼가 되면 되는 것이고, 그냥 consumer는 아, 소비는 내가 알아서 소비해서 내가 살게 하는 게, 그런 볼륨들도 나로부터 시작되게 되면 전부 나의 매출로 잡힌다는 사실입니다. 아주 쉽고 간단한 거 얘기. 그리고 유지라는 게 뭐 오토십 경제, 구독 경제 많이 얘기하는데 뭐 슈퍼 오토십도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만은 유지가 지금에 나와 있는 네트워크 회사 중에는 가장 저비용이라는 사실입니다. 십만 원대니까. 뭐 적게는 만 십일만 원에서 또 같은 거 비브이에 따라 차이겠지만 아무리 봐도 이십만 원을 초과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십오만 원 미만으로 유지를 할 수 있는 거는 지금같이 환경, 경제 환경이 어려울 때 유지 존속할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다음에 네트워크 마케팅 교육 시스템은 교육 시스템, 교육 시스템이 잘 돼 있다는 게 일반적으로 사람들 얘기할 때 세미나 많이 하면 교육 시스템이 잘 돼 있는 게 아니고 세미나를 많이 한다는 것은 전달 시스템이 잘 돼 있다는 거예요. 세미나를 많이 한다면 동원 시스템이 잘 돼 있다는 거예요. 세미나를 많이 한다는 사람들을 끌고 가는 게 많이 돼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정보를 다양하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교육 시스템이라는 거는 세 가지가 갖춰줘야 교육 시스템이라고, 시스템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로버트 키요사키가 얘기하는 것도 employee, 고용인, 남들이 만들어 놓은 시스템에서 내가 시간과 비용을 이제 바꾸는 거하고 나를 내가 고용하는 self employee, 그러니까 전문 직종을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비즈니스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고 그 시스템을 통해서 돈을 벌면 investor, 투자자로 간다는, 예, 그렇게 그 인생이 사사분면을 얘기했는데 교육 시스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육 시스템이라는 것은 세 가지를 갖추고 있어야 돼요. 교육 시스템은 첫 번째 매뉴얼이 있어야 된다. 매뉴얼들을 갖추고 두 번째 전문가가 있어야 된다. 그 매뉴얼, 교재, 영상, 오디오 아니면 강의 이런 것들을 트레이너, 코치, 멘토, 강사, 어드바이저, 컨설턴트, 카운셀러 이런 전문적인 분들이 전문가를 구축해야 되는 것이고, 다음에 프로그램은 기초자가 하는 거, 시작하는 사람이 있는 거, 분석하는 사람이 있는 거, 심화교육, 리더십 교육, 그리고 성장 사례가 있어야 되고 경험과 성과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매뉴얼, 전문가, 프로그램 이 세 가지들을 한꺼번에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그런 길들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사이버 교육 플랫폼 지비유에서는 매주 수요일 두 시에 생방송으로 어, 국내는 물론 해외까지 들을 수 있는 이런 교육들 그리고 전달 시스템들, 후원 시스템들을 여러분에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